어. 와. 뭐야? 오.
아니야.
야, 맞아. 어,
니하오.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올린 건가? 한 블럭씩?
그치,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나?
<laughs>
야, 이거 뭐야, 욕조야?
진짜 각인데? 맞아. 아니, 무덤이야. 어이?
어? 이게 뭔데? 뭔데? 영통 하자. <laughs> 통번역하자. 뭐래, 뭐래. 무덤이야? 하긴, 무덤이 더 맞겠다. 이봐, 없는 것 봐, 사람.
그러게. 너무 무난해. 여기가 여기지.
맞는 듯? 여기는 너무 미로 같다. 아니, 우리 심지어 알고 왔는데 왜 우리 집, 뭐야?
여기 예치가 아니야.
아니, 아, 어.
방향을 정확하게 안 알려줘. 잘못 봤을 것 같아.
근데 우리 못 봤는데.
얘 아니지.
누구? 얘라고? 우리 지금 느낀 바가 뭐야? 유럽 애들 일 잘해, 못해?
아니, 아무리 그래도.
<laughs> 사실 우리가 지도에 막 아니야.
아, 진짜 얘인 거 아니야? 이거? 철거된 집.
물어볼까? 말도 안
Is this 철거? <laughs> 광고했는데 또, 또 철거. 무섭다, 무서워. 어떠한, 어, 어떠한 기운이 있어.
네, 그래서 뭐?
어?
뭐? 그래서 뭐?
<laughs>
나는 어떻겠어, 지호야. 언니는 어떻겠니, 심정이? 서글프겠어? 그걸 좀 생각을 해봐.
진짜 눈물 좀 흘렸다. 아니, 일로 가.
어디?
이집트 갈 거 아니야?
응.
우리 일로 왔어.
그, 뭐야? 오. 우와, 이거 진짜 구글에서만 보던.
그래서 막 사시 아니야?
<laughs> 아. 와, 미쳤다. 어, 채린 언니 좋아하겠다. 아, 또 이런 거 좋아해. 채린 언니 진짜 좋아할 것 같지 않아? 헉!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원숭이 같은 거.
원숭이.
그러니까.
와.
그런 거네. 진짜 트랜스포트인데?
어?
어? 진짜
뭐야? 어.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아니 우리 그거 우리 그거 우리 그 아니 아니 그때 우리 teleportation 세계관.
진짜. 텔레폰, 텔레폰. 그래. 어? 이거 진짜 이거. 징징. 아유, 정말.
어, 여기 엄청 시원해.
우와. 경이롭지 않아, 너무? 그리고 여기 시원해서 좋아.
그니까.
바람 나오. 아, 너무 시원하네.
너무 크다.
어, 아, 끌려 나갈 것 같아.
응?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거 진짜지? 에이, 진, 진짜겠지?
저건 뭘 가짜?
응.
아, 만든 거 아니다.
응. 이거 뭐야?
귀여워. 이거 마그넷 같아. 아니, 그런데?
내 말이.
진짜로?
응?
아니, 너무 귀여워. 어떻게 귀엽게.
그 시대에 심취해서 한 거야? 아, 시원해. 심지어 이건 새 거 같은데? 야, 스타벅스 있다. 우리가 여기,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쭉 가면 돼요. 어, 여긴데? 아니, 뭐, 이, 이런 계단들 옆에 이렇게.
아, 그 와중에 씨씨티비는 있다 그래도.
아니. 어. 제발.
제발.
어, 뭐야?
오. 방탈출이야.
야, 세상에서 제일 고, 공포 테마가 걔, 다른 게 공포 테마가 아니야. 제발. 야, 이랬다 우리 갔으면 어쩔 뻔했냐고.
음.
거기로. 어이? 잠깐.
아니 근데 애초에 여기 앞까지 왔는데 너 여기 안.
아니 근데 그런데 어떡해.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라고?
문 열린 거 아니야? 와. 팬시하다.
일단 나 뒤질 것 같아.
팬시해. 야, 이거 뭐야. 너무 호사스러워.
어, 호사에 지금 뒤지겠는데.
그렇지 않을까? 배수는. 야, 근데 솔직히 이거 생긴 것조차 fancy. 아니, 이거 약간 신축이야.
아, 경찰. 응?
우리 집.
응? 응.
우리 집이야. 여기 뭔가 은근 아늑하네.
검사 플레이스로 생각하는 기다리자. 조금만 하다 보면.
신난다. 근데 우리 진짜 괜찮다. 왜냐면 밤늦게까지 와도 여기 다 밝아 지금.
응. 그니까. 차도 많이 다니는 것 같아.
그치? 그럼 쭉 가면 돼.
어.
쭉. Never back.
뭐?
Never.
<laughs> 뭐라노?
<laughs> Never back만. <laughs> Never back만 안 하. Never left.
아, 네. 아, 네버, 네버.
Never. <laughs> 아.
아, 파리 너무 좋은데? 어떡해? 코로나 때문에. 엄청 빨라. 아니, 언니, 얘 이상해. 여기 노선 아닌 데로 왔는데?
다른 데로 가? 우리 사십이 번 맞아? 사십칠 번 아니야?
이거?
난 몰라.
이거 뭔데? 이거 사십이 번 아니었어?
어? 이거 지피에스 또 잘못 잡는 거 아니야?
근데 근데 지금 정류장을 모르겠어.
아니, 그거, 그거 정류장 알아. 정류장 아까 나 봤거든?
응.
우리 가는 길이 어딘데? 이거야?
응. 아니, 여기까지는 똑같이 가서 전혀 눈치 못 챘어.
그걸, 아, 잉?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왜냐면 한 시간도 똑같단 말이야. 아직까지 가는 길이니.
왼쪽으로 가는데?
응?
잉? 기사 아저씨 잘못 들었나? 길을?
그럴 수 있어. <laughs> 아니, 너무 이상한 거. 여기로 안 가면 이상하다.
이거
여기로 가네. 좀 길 잘못 들었나?
<laughs>
이거 뭐야?
어떻게 설명해?
뭐야? 뭐야, 뭐야? 제 자리를 찾아 돌아가는 그 너무 수상하긴 해.
잘못 들은 잘못 들은 거 아니면 설마.
진짜야? <laughs> 졸음 운전. 차가 진짜 개노답이긴 하다.
아니, 나는 바퀴가 성한 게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이 정도면 바퀴 칭찬해줘야 돼.
아저씨 이거 빅, 저거 아니야?
아저씨
빅픽처 아니야? 우리에게 이런 풍경을 선사한
어?
클럽이야?
어?
<laughs> 그냥 뭐 연예인이야?
갑자기? 아니, 아니야. 뮤비야? 뮤비야? 뭐야?
몰라, 일단 찍어봐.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근데 프랑스 사람들이 구경하는 거 보니까 뭔가 어, 프랑스 아이돌 아니야? <laughs>
어디로?
어. 우리 뮤비에 나왔을
누가 저렇게 저해서나 찍냐고.
왜? 이 미녀와 야수 섬이야, 거의.
그니까 내 말이.
이건 뭐지? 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다빈치 있는데?
저 다빈치.
다빈치가 왜 있어, 여기?
근데 그 남자가 아닌 것 같다? 그 걔가 그, 아야. 왜냐면 그 남자가 아닌데?
그래.
그, 다, 그 다빈치가 그린 그, 그, 그분이 아니셔.
아, 그래?
예.
경매회사? 호텔이라고? 어, 호텔이야. 역사적 명소니까 이름만 호텔, 아, 옛날 호텔 아니야? 뭐야, 저기 물랑루즈야?
진짜?
물랑루즈는 어딨지?
런던.
아, 런던이야? 왜?
런던일걸? 런던에 계속 광고했어.
아, 저 사람 아니라고?
아닌 것 같아. 저렇게 헤어리하잖아.
<laughs>
근데 이쪽 아니야, 그거.
개 무서웠어, 방금.
그니까 나도.
아, 뭔데? 어디로 가는데? 알려줘.
걸지 마.
어, 개선문이야, 개선문. 어?
어떡해?
개선문이야?
아, 아 그래 상, 상상해줘. 아니 바로 앞이야.
메트로가 이렇게 귀엽게 써져 있는데. <laughs> 아직도 잘 놀고, 놀고 계신. <laughs> 너무 귀엽다. 어? 왜? 어디로 가는데? 어? 뭐야? 미친 사람들 다 기다려. 와, 씨, 뭐 이렇게 못 간다고? 와, 진짜 말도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우리 그럼 내려서 못 가잖아.
일단 가야지, 어떡해. 우리 파리에서 좀 너무 이상해.
진짜 이런 기괴한.
와, 이거 뭐야? 와, 어떡해, 내 손이다. 미친 거 아니야?
뭘 나가는 건 아니야?
메트로.
아니 근데 너무
파리 올림픽 때문에 설치한 게 아니야. 덕분에 살았습니다. 갑자기 들었는데 너무 어둡다.
어디가? 여기가?
여기가. 야,
아니 맨날 한국이랑 엮지 말라더니 본인이 제일 엮어.
나는 이렇게 지내다가 한국 가잖아? 눈 실명할 것 같아.
아 진짜 미친놈들이야.
야, 심지어 일 분, 일 분 남았어.
<laughs>
지니어스 최 어떤데?
아 진짜.
아, 뭔데? 아, 뭔데?
왜?
나 이거 맞춰줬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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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춘 것도 있어.
알겠어.
<laughs> 아니 그래 해봤자 이상하다니까. 손바닥 완전 이렇게 해야 돼. 응? 나 왜? 잠깐.
진짜 꺼지나? 사람들 모르는 거 아니야? 반응 궁금하다. 막 이래. 오! 꺼졌어, 뒤에.
어,
바이바이.
어 애플 빛난다.
음, 저기 보여. 야, 저기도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우리 어차피 저기로 나가야 되잖아. 나가자. 센강으로.
파리의 밤거리.
뭐야, 우리가 못한 거야?
우리가 할 뻔했던. 잘 가.
내일 보자.
또 연착되면.
연착이 아니라 이 시간에 빨리 와.
연, 어. 아, 맞네. 이걸 타고 열두 시 전에 내려서.
어. 아, 내리는 건 상관없어, 사실.
우와.
대박 아니겠어. 눈이 안 보여.
아니야, 아니야. 멈추는데? 아니구나.
제정신이 아닌데?
<laughs> 아니, 멈춰, 멈췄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알엠브이디 보이?
<laughs> 약간, 약간 이렇게.
멈춰!
<laughs> 아니, 약간.
<laughs> 됐다.
어, 아니, 얘네들 잠깐 슬로우처럼 갔다니까? 열로다가.
열, 열로다가?
<laughs> 팔십칠, 십오 분? 내가 잘못 본 거지? 증발해서 진짜.
십일 분 되긴.
어, 지하철이나 버스는 다 이런 식이야. 이거를, 이거 믿고 가면은 안 되겠어.
근데 이제 믿을 일도 없어.
어,
이제, 이제 도보밖에 없어. 이게 마지막이야.
재밌게 샀다. 어, 언니 프랑스 친구를 오늘 만나, 내일 만나? 아, 아예 프랑스 친구. 소개시켜준다 했잖아.
아, 우리, 우리? 우리랑?
음. 그 남자의 친구가, 나, 남자애가, 남자 동생, 동생이 파, 어, 프랑스인 친구.
어. 아, 프랑스인 친구를 소개시켜준다?
어, 그랬잖아. 그래서 셋이 같이 만나기로 했잖아.
아, 그랬나? 아닌 것 같아.
아닌가? 아니네. 장난하나, 진짜. 뭐야? 얘 그거 아니야?
<laughs> 재밌게 샀는데.
차가 들썩들썩.
이거 참 진짜 미드 아니야?
<laughs> 여긴 페리스.
아, 이건 아닌데, 이거 뭐. 이거 어떡하나. <laughs> 왜 하나, 왜 하나.
<laughs> 송신탑 아니.
왜 하나. 이거 아닌데.
<laughs> 지금 몇
이거 아닌데. 이 상태로 야, 한 시간 존버해야 된다, 어떡하냐.
우리 존버할 거야?
아, 보고 갈 거 아니야, 화이트? 보고 갈 거 아니야, 화이트 아니야, 화이트? 화이트?
Rien. Connais Algérien?
음.
Rien. Tu connais d'origine?
나.
Hein?
아.
Parle, j'ai compris.
Ça, c'est K O technique. Tu, tu connais? C'est K O technique. C'est pas bon. Voilà. Ça.
Quelle d'origine là?
Attends, mon frère.
Je parle euh, Sénégal. Oh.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laughs> 아니, 불어로 말하는 거야? 뭐야?
모르네.
어, 뭐야? <laughs> 처음에 코리아? 코리아? 이거밖에 뭐, 뭐라고 아무. 어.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아니 근데 그 와중에
꺼져, 꺼져, 이러.
아니 그 아니 그 와중에 어이없는 거는 옆에 애가 조금 제재하려는 게 존나 웃김.
응, 응.
왜 똑같아 보이는데?
어, 그니까, 뭐, 뭐야?
뭘 제재하긴 한 거야?
어, 어.
뭐
아니, 부연, 나는 부연 설명하는 것 같던데? 얘가 뭐, 이상한 애는 아니에요.
그치? 아,
약간 이런 의미.
와인.
<laughs>
No, 와인.
Ça c'est boule, boule.
와인.
아이,
기싸마게 재밌다 진짜. 줄 걸 그랬나? 너 방금 들었지, 니아오?
니아오라 했어?
아, 진짜 방금도 못 들었다고? 아, 나 깔끔하다. 마음에 들어, 아저씨. <laughs> 바로 갔다. 야, 나 이거 중간에 켰잖아.
뭐, 뭐? 아, 음, 그거?
응, 응.
담겼어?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laughs>
아,
ما ببلاصة بخرج.
우리한테 오는 거 아니지?
How are you? How are you? Fran, Fran. Good, good, good. Good, mademoiselle.
넌 또 폭주족이니. 아유. 와, 진짜 폭주족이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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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어? 애국, 애국. 애국, 애국. 맞아, 맞아. 이거 어떻게 그거 하다.
음. 이게 뭔 생고생이냐.
난 도대체 여기서 문 열어?
열어서 열어.
응? 잠깐만. 아.